자, 이제 유형 4. 이거는 4차식 인수분해인데, 4차, 2차 이렇게 돼 있는 거. 3차하고 1차가 없어. 그렇지? 이런 모양의 4차 인수분해하는 거 연습을 좀 해보자고. 자, 228번 보시면, 자, 그냥 이렇게 할 거야. x의 4제곱 마이너스 5x의 제곱 더하기 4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뭐 4차식인데 3차와 1차가 없으면 내가 만약에 x의 제곱을 어떤 a라고 치환하면 a제곱 마이너스 5a 더하기 4와 같은 2차식이지. 그래서 2차식처럼 풀 거야. 그래서 너에게 잘 아는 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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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니 그런 인수분해를 쓰던 아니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던 뭐 둘 중에 하나일 거야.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4, 1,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여기는 x제곱, x제곱 뭐 이러면 되잖아. 그래서 쓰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 x의 제곱 마이너스 1. 아직 안 끝났지? 또 합차 공식. x, 4는 2의 제곱이니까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뒤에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합차 공식을 한 번 더 썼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여기가 이제 A, B, C, D인데 큰 것부터 큰 것까지 A, B, C, D니까 우리는 A는 뭐라고 해야 돼? A는 제일 작은 게 뭐야? 마이너스 2지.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1, C는 1, D는 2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게 됐을 때 AD 마이너스 BC를 구하라. 자, AD는 얼마야? 마이너스 4 빼기 BC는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이 되겠네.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3이 된다. 됐지? 자, 다음 229번. 자, 이것도 요거는 자, 이게 보이면 요거 봐봐. 여기서 이 625라는 게 지금 엄청 큰 건 아니지만 세 자리 갑자기 큰 수가 나왔는데 이게 뭐야? 눈치를 좀 채면 25의 제곱이지 이게. 알겠지? 25의 제곱이라고. 그러니까 사실 이 식은 뭐야? X의 제곱 마이너스 25. 이거 전체를 제곱한 식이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x 4제곱 마이너스 50x제곱 더하기 625가 나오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안에 있는 식을 또 보면 뭐가 되니 이게? 안에 있는 식이 x의 제곱 마이너스 5의 제곱이잖아. 그거의 제곱이다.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5 이거의 제곱이니까 정답은 어떻게 돼? X 더하기 5의 제곱, x 마이너스 5의 제곱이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여기도 뭐 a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a는 뭐라고 해야 돼? A는 5라고 쓰면 되고 b는 마이너스 5다 이러면 되지. 됐지? 따라서 a 빼기 b는 얼마야? 10이 된다. 이런 얘기지. 다음 230번. 자, 얘는 또 뭐야? A 4제곱 더하기 4인데, 아, 너 이것도 좀 눈치를 채야 돼. A 4제곱이 있으면 그 뒤에 최소한 A 몇 제곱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풀겠냐 이러면 얘를 A 4제곱이고 일단 저 뒤에 4가 있다고. 그럼 2를 제곱한 거잖아. 그지? 2를 제곱한 거니까 a제곱 아마도 더하기 2를 4a제곱 더하기 2 요런 모양이었다면 이게 뭔데 사실은 a제곱 더하기, 아 이거 2가 아니라 4, 미안. 이게 뭐야? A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이잖아. 맞지? 4a제곱 더하기 4. 그래, 요렇게 될 수 있었다는 거야. 그런데 지금 뭐가 없어. 응? 요게 없잖아, 4a제곱이. 그러니까 지금 나는 이제 어떻게 풀 거냐? 얘를 좀 조정을 하는 거야. A 4제곱 실제 필요한 더하기 4a제곱 더하기 4를 생각해내고 이건 없었잖아. 빼줘야지. 요렇게. 됐어? 그렇게 되면 얘는 이제 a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이 되지. 요만큼이. 그리고 마이너스 2a의 전체 제곱이니까 다시 합차 공식이야. 그래서 정리해서 쓰면 앞에 거 뒤에 거 더하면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2가 되고 또 하나는 a제곱 뭐 마이너스 2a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거의 인수인 게 뭐냐 그러면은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5번에 있네. 됐어? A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2는 없으니까 5번만 해서 정답으로 하면 되겠다. 자, 됐지? 자, 다음 231번.
자, 얘도 또 마찬가지인 것 같네. 얘도 4차인데 이제 2차 있고, 상수 대신에 이제 뭐 y 다른 문자로 해서 이제 제곱, 4제곱을 표현을 했는데, 요런 것도 그래. 이걸 우리가 뭐 완전 제곱식처럼 바꿔서 풀려고 하는데, x의 4제곱 뒤에 y제곱이 있다는 얘기는 나한테 지금 필요한 건 사실 마이너스, 응? 지금 내가 머릿속에서 뭘 생각하냐면, 요런 거야. 저게 x의 제곱, 그러면 4제곱 나오지. 뒤에서 y 4제곱이야? 그럼 y제곱이 필요한데 가운데 마이너스가 있다고? 그러면 마이너스 y제곱, 요걸 제곱한 게 아니겠나, 필요하지 않나 싶은 거야. 그래서 쟤를 한번 전개해서 이렇게 써보면 x의 4제곱 마이너스 2x제곱 y제곱 이렇잖아. 그 다음에 플러스 y 4제곱. 사실은 이게 저 완전 제곱식이기 때문에 이제 저 식하고 위의 식하고 비교해보면 뭐가 없어? 뭐가 없어? 뭐가 더 있어? 마이너스 4x의 제곱 y제곱까지 있어야지 위의 식과 같아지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식을 조정할 수 있어야 풀 수 있다. 이런 거라고. 그래서 우리는 얘가 뭐야? 얘가 x의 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제곱인 거지. 그리고 뒤에 얘는 뭐야? 2xy 이거의 제곱인 거지. 그래서 얘를 합차 공식으로 다시 한번 쭉 쓰면 되는 거지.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더하기 2xy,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이렇게 된다. 그래서 저 위에 있는 식대로 뭐 맞춰주면 x제곱 그 다음에 뭐 얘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뒤에 거 x제곱 얘를 먼저 쓰고 뒤에 거 이렇게 쓰면 뭐 우리가 ab를 알 수 있지. 그래서 자, 요거를 앞으로 썼으면 a는 마이너스 2고 b는 얼마야? 1인 거지. 이거를 앞으로 썼으면 a는 2고 b는 1인 거지. 알겠어? 요거를 요거 뭐라고? 요거를 저 위에 식처럼 앞으로 썼다면 a는 요게 A는 2, B는 얼마? B는 1 이렇게 써줘야 되네. 그 다음에 얘를 앞에 있는 식으로 썼다면 그럼 얘가 뒤에 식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똑같나 봐봐. A는 2고 B가 1이니까 맞지? 여기 있는 걸 여기를 앞에 식으로 썼다면 이거는 A는 얼마? 이게 A는 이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그렇지? B는 얼마? 1로 썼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이게 서로 다르기 때문에 묻는 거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물었기 때문에 정답에는 이제 똑같이 어떤 걸 택하든 4 더하기 1이니까 5가 정답이 되겠다. 이런 얘기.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231번까지 해서 유형 4도 끝.